네.
발언 듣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안철수 후보님한테 간단히 묻겠습니다. 대통령 되시면 남북 정상회담 하실 겁니까?
남북 정상회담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아니, 하실 겁니까? 안 하실 겁니까? 그래서 안 하시는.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대북관계를 푸는 하나의 좋은 수단이 될 때 하겠습니다.
음, 근데 북한을 주적으로, 적으로 규정한, 하면은 그 남북 정상회담이 가능할까요?
지금 그것은 제가 말한 것 중에 반토막만 자른 말씀입니다.
말씀을 해보세요.
저는 북한은 우리의 적이자 평화통일의 대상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 제가 언론 보도를 보니까 북한을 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후보는 대통령 자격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걸로 들었어요. 사실이 아닙니까?
그 둘 다를 저는 모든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 적이라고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문제가 있다. 그런 취지의 발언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북한을 적으로 규정하는 것은 합참의장의 언어다. 대통령의 언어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전쟁 가능성에 대비해서 만반의 안보 태세를 갖춰야 됩니다. 우리 군은. 그 토대 위에 대통령은 그 전쟁 자체를 없앨 수 있는 그런 평화적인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또 헌법적 책무이기도 합니다. 헌법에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도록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지난번 그 뭐 주적 논란이 참 시대착오적인 것인데 저는 거기에 우리 안 후보님이 예? 또 편승하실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는 분명히 두 가지 다 말씀드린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두 가지.
우리의 적이자 그리고 우리 평화통일의 대상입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그거는 어, 맞는 말씀인데 대통령의 지위에서 북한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지금 논점을 삼고 있는 겁니다. 두 가지 다라는 건 여기도, 여기 계신 후보님들 다 공, 공감하실 거예요.
네, 지금.
저는 이 문제는 우리 안 후보님이 진짜 대통령 되셔서 어? 어, 북한을 만날 의사가 없든지 아니면은 보수표를 의식해서 어, 저는 색깔론에 편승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제가 좀 답답하더라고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새 정치의 결론이 색깔론이냐. 어? 정말 색깔론으로 평생 피해를 보셨던 김대중 대통령이 살아계시면 땅을 치고 통곡할 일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거야말로 오히려 역색깔론입니다. 저는 그것이 색깔론으로 규정하고 접근하지 않았습니다.